아웃풋 과목 오답하며 재인풋이 일어나는데 인풋 과목과 병행해서도 될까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반드시 한 번에 한 과목만. 뇌라는 건요, 전환 비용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떤 A라는 과목을 보다 B라는 과목을 보면은 내가 머릿속에서 기존에 했던 거를 정리를 해놓고 여기로 넘어가야 되고 이해를 새롭게 해야 돼요. 쓸데없는 비용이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그럼 챕터별로 A라는 과목 안에도 서로 다른 챕터가 있는데 얘는 왜 전환 비용이 없느냐? 사실은 전환 비용이 있죠. 그렇지만은 연계가 되면서 이해가 깊어지는 그 효과가 훨씬 크기 때문에 한 번에 한 과목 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문제점 뭐냐? 한 번에 한 과목을 했을 때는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요. 사람들이 한 과목을 오랫동안 안 보면 까먹는다라고 자꾸 생각하세요. 이건 착각이에요. 오해예요. 한 과목을 오랫동안 안 보면요, 불필요한 기억이 날아가고 장기 기억화가 돼요. 장기 기억화가 됐을 때 reminiscence effect라 그러는데 오랜 시간 동안 일부러 안 본 채로 뒀다가 나중에 다시 기억을 떠올려 봤을 때 얘가 기억이 더 세져요. 그런데 왜 그러면 오랫동안 안 보면 까먹다고 느끼게 되냐? 이해 없이 공부를 해서 그렇습니다. 애초에 공부법이 잘못됐기 때문에, 이해를 없이 공부를 했기 때문에, 단기 기억화로 자꾸 만들었기 때문에 보지 않으면 날아가는 겁니다. 근데 이런 점을 짚지 않으시고 내가 어떻게 공부하는지 상황을 보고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단기 기억으로만 치는 시험들도 있죠. 학교 중간 기말고사 같은 거, 의대 시험이라든지 그런 시험 같은 경우에는 그때 딱 확 인풋하고 확 쏟아붓고 까먹으면 돼요. 이때 막 이해 위주로 오랫동안 시간 들이고 이렇게 하면 오히려 다른 분들보다 시험을 치기는 어렵겠죠. 근데 국가시험 같이 1년에 한 번 치거나 두 번 치는 시험 같은 경우에 단기 기억 위주로 공부했다? 큰일 납니다. 시험장에서 시험 못 쳐요. 반타작하면 정말 잘한 거예요. 그래서 구별하셔서 하셔야 되고, 어느 상황에 계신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반적인 국가시험을 준비하신다고 생각했다면 한 번에 한 과목씩만 하시는 게 무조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